여러분, 네일 그랜마를 사랑해 주세요. 네일이 좋아, 네일로 빛나는 사람들의 채널 네일그랜마입니다. 오늘은 <laughs> 정말 빛이 나는 제자 두 명을 모셨습니다. 한 명은,
안녕하세요. 저는 선생님의 제자 장인희입니다.
또 한 명은
안녕하세요. 저는 선생님의 제자의 제자, 제제 장소윤입니다.
자, 오늘 사랑하는 제자들을 초대한 이유는 이 업계에서 학생들을 잘 가리킨다고 소문이 난 좋은 길로, 좋은 기술로 인도하는 두 분의 제자들을 모셨습니다. 인희야, <laughs> 지금 주로 학생들을 가르치는 종목이나 아니면 범위나 하는 일이 어떻게 되지?
네. 지금 저는 학원에서 경력이 좀 오래되신 원장님들이나 난이도가 높은 수업을 위주로 하고 있고요.
음, 음,
대회에 출전하는 종목이 거의 대부분이고, 전문적으로 그림을 좀 집중적으로 그린다던가 그런 수업을 위주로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외부적으로는 대전의 우송대학교라고 하는 곳에 뷰티 디자인 경영학과의 겸임교수로 수업을 하고 있고,
음.
음.
서울에서는 정화예술대학교에 출강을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활동력이 대단하구만.
<laughs> 네.
그럼 전 세계적으로도 지금 심사위원으로 많이 다니고 있는데 안 다니는 나라가 없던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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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럽다.
나도.
<laughs> 가장 최근에 방문했던 다른 나라는 어디가 있어?
가장 최근은 이탈리아를 다녀왔고요.
음, 음,
이탈리아, 어, 대회 심사도 하고 제가 트레이닝 시킨 학생분들을 데리고 가서 대회 출전도 시키고, 개인적으로는 외국 심사위원분들이나 심사위원이 되고자 하는 선생님들을 직접 가르치는 캠퍼스까지 진행하고 왔습니다.
음, 음, 음.
네.
아, 그래 심사위원 교육을 했다는 거야?
네네네. 기술 파트 교육을 하고 왔습니다.
음, 음. 훌륭하네. 얼마 전에 인스타 보니까 또 어떤 나라에 가서 이렇게 그룹, 그룹으로 트레이닝을 시키고 왔던데 그건 또 뭐야?
그룹 트레이닝을 한 거는 거기서 이제 초청을 받아서 이 년 동안 갔었는데, 거기는 선생님들을 트레이닝한, 네.
음, 음. 선생님들을 만들기 위한 트레이닝 센터 같은 곳이구나.
네, 현재 선생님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실력을 좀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한 마스터 클래스, 예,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참 우리나라의 보물일세.
<laughs> 감사합니다.
아, 진짜
어.
감사합니다.
멋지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소윤이는 요즘 근황이 어떠신가?
저는요, 음, 지금 학원에서 어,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고요.
음, 음,
기초반부터 난이도 있게 수업을 받을 수 있게 서포트를 해서 이렇게 싹 올려보내고 있어요.
음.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서포트해서 싹 올려보내고 있는.
네. 그래서 기초반에 이제 네일 아트를 이제 막 시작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니까 어, 국가자격증을 취득하는 것부터 공부할 수 있게, 취업도 하고 창업도 할 수 있게 지도해요.
음, 음, 음. 어, 어. 그럼 요즘 국가 자격 취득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
음, 그렇죠, 많죠.
미용사 네일로 자격증이 되고 나서 이직을 하시려고 어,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국가 자격증으로 인정을 받으니까 이제 많이 배우러 오세요.
음. 어. 어. 우리나라에서 직업으로 인정을 받았다 하는 생각이 드는 거구나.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럼 소윤아, 너 그 강사로 활동을 몇 년 정도 했어?
지금 한 십이 년 정도요?
아, 십 년이 넘었네.
네.
십 년 이상이나 강사를 했는데 국가 자격 된 지는 사 년 정도 됐잖아.
네.
그러면 그 노하우가 대단하겠는걸?
네. 처음부터 국가 자격증이 시작됐을 때부터 여태까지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하니까 어, 노하우가 나름대로 축적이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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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소윤이한테 배운 사람들이 합격률이 나 너무 궁금한데?
합격률이요?
어.
처음 시작했을 때는 구십육 퍼센트 나갔었어요. 맨 처음 일 회 때 했을 때 정직하게 구십육 퍼센트 나왔고요.
정직하게. 음.
떨어지신 분들도 다시 두 번째 시험을 봤을 때는 거의 합격을 하시기 때문에 멀리 보면 백 퍼센트죠.
음. 어.
멀리 보면.
어. 어, 백 퍼센트네.
<laughs> 네.
국가 자격을 따기 위해서 하-, 이제 와서 배우려고 시작을 할 때 몇 개월 정도면 국가 자격 프로그램을 다 배울 수가 있어?
네네. 자격증을 취득하기까지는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코스가 되는데요.
음.
네, 그 안에 정말 열심히 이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음.
그래서 하루에 저희가 수업 시간이 세 시간인데 그 배 이상을 꾸준하게 매일매일 연습을 해야 자격증 취득하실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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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이 돌아가서 몇 시간 정도 연습을 좀 해야 할까?
네.
배우는 게 세 시간이면 그 배 이상은 하셔야 손에 기술이 익어서 능숙하게 시험을 치를 수 있으니까요.
음. 그러면 선생님으로서 그런 사람들에게 배우고 나서 숙련될 때까지 연습을 하라고 굉장히 많이 독려해 줘야 되겠네.
그렇죠.
어, 전화도 많이 하고. 늘 옛날부터 가르쳐왔던 제자들하고도 꾸준한 소통을 하는구나.
네.
네.
그 제자들이 또 선생님이 되고 같이 노하우도 나누고, 어, 통화를 하면 한두 시간은 그냥 흘러가요.
어, 어, 어.
왜냐면 저도 합격률 좋아?
아, 그렇지.
막 이러면서 얘기를 하다 보면은 각자의 고민도 서로 상담하게 되고 제자였는데 선생님의 제자랑 <laughs> 이렇게 하시는 것처럼 저도 그런 제자들이 생기더라고요.
어, 어, 어. 아, 그렇지, 그렇지. 어, 어. 그럼 이제 제자야, 이제 제자의 제자야. 그럼 너의 제자가 또 생겨서 그 제자가 또 제자를, 야, 나는 그럼 몇 대 할머니냐?
네. 그렇죠. 또 있죠. 네. 그래서 선생님, 그러니까요. 완전히 할머니예요.
아, 그러면 어떻게 살 수가 없다 이제. 그러면 기왕지사 이렇게 네일 그랜마에 왔는데 그동안 그렇게 쌓아놨던 노하우, 국가 자격을 따기 위한 노하우를 올해를 보니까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 삼 일간에 걸쳐서,
네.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아, 그래.
네.
그렇구나. 내가 잘못한 어설픈 정보입니다. <laughs> 그 기간 동안 마지막 국가 자격 시험이 있더라고. 그래서 기왕이면 네일 그랜마에서 좀 노하우를 풀어보면 어떻겠니?
그럼요.
음.
열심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제자와 제제자의 힘을 합해서
네.
네.
노하우를 풀어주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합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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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걸 한번 뽑아봤거든.
네.
어, 과제가 네 과제가 있더라고.
네.
그리고 전체 시간은 두 시간 삼십 분이고 이 두 시간 삼십 분 동안 그냥 쉬지 않고 잠깐 중간중간에 쉬는 시간이 있는 거야?
준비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주죠. 근데 그게 막 여유롭게 십 분, 이십 분 이렇지는 않고요.
아, 어, 어,
준비가 되는 거를 확인을 하면서 진행은 해요. 근데 넉넉하게 딱 정해놓 있진 않아요.
음. 그럼 완전히 시스템화돼야 이 학생들이 배우시는 분들이 가서 합격할 수 있겠어.
네. 그렇죠.
하나하나 준비물부터 챙길 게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내가 좀 뽑아본 걸 한번 볼게.
네네.
네.
매니큐어, 페디큐어가 일과제에 있더라고.
네.
풀코트, 프렌치, 딥프렌치, 그라데이션 이런 것들이 손톱에 하는 기술이던데 풀 코트라고 하면 어떤 게 풀 코트의 뭐 정수야? 학생들한테 가르칠 때?
컬러링 같은 경우는 이제 풀 코트가 기본이잖아요.
음. 음, 어, 그렇지. 기본이지. 완전 기본의 기본이지.
네, 완전 기본인데 풀 코트를 바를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예쁘게 잘 발라서 완성도를 높이려면 큐티클 부분에 아주 바짝 꽉 채워서 고르게 표면이 흔들리지 않도록 해서 바르는 게 포인트라고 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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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능숙하게 만들어주는 게 선생님들의 몫이잖아.
그렇죠.
나는 좀 옛날에 무식하게 잠자지 마. 폴리시는 여섯 개 정도는 그냥 써야 돼. 뭐 이렇게 했는데 너희들은 어떻게 연습을 시키는지 되게 궁금해. 연습을 하라고 독려를 하는지.
제일 먼저 팁에.
음. 아, 팁에.
예, 왜냐면 이렇게 바로 사람 손에 하기엔 사람 손은 열도 있기 때문에 좀 빨리 굳잖아요.
음.
폴리시가 굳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냥 팁에 팁이 조금 잘 발라지니까 거기에 연습을 많이 하고 큐티클 라인에 가깝게 바르는 것처럼 음, 연습을 한 다음에 본인 손, 그다음에 서로 상호 이런 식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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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좀 시스템이 구축됐네.
네네.
먼저 팁에다 하고 이제 상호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네.
네. 네네.
풀 코트, 프렌치, 딥프렌치 그라데이션이 있을 때 가장 난이도가 있다고 생각하는 종목은 어떤 거야?
원장님?
선생님은 뭐예요?
<laughs> 저요? 애들이 대부분은 어려워하는 게 프렌치.
아, 그라데이션보다 더 어려워해?
예, 프렌치. 예, 그라데이션은 오히려 잘하는 것 같고요.
음,
프렌치를 좀 어려워하더라고요. 이 라인을 깨끗하게 만들고 그 넓이에 맞게 일정하게 만드는 걸 되게 어려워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화이트 컬러를 바르는 걸 좀 어려워하고요.
음. 아, 화이트 컬러가 약간 얼룩이지기 쉬워서 그런가 보다.
네, 표면이 고르지 않게 되니까.
잘 가르쳐 주라, 학생들.
네.
그래서 매끈하게 바를 수 있도록.
네.
네.
그리고 이 과제 보니까 젤 매니큐어야. 젤 매니큐어는 두 종목이 있더라고. 그 두 종목의 특징이나 뭐 주의할 점 뭐 이런 거 알려줄 거 있을까?
젤 매니큐어 같은 경우는 이제 젤의 특징을 좀 잘 알아야지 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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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요즘에 이제 젤이 인기고 대세고 살롱에서도 많이 하기 때문에 젤 풀 컬러링이나 뭐 그라데이션 뿐만이 아니라 이 마블링도 많이 응용이 되고 있는데 이 마블링이 젤의 특징이나 이런 성질을 잘 이용할 수 있는 아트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국가 자격에서도 이게 선 마블링이나 부채꼴 마블링이나 젤의 성질을 이용하는 거는 똑같은데 아마 디자인을 다르게 해서 더 다양하게 어, 젤에 공부할 수 있게끔 나눠 놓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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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음. 디자인의 다양성이네.
네.
음. 그리고 삼과제는 인조네일인데 딱 봐도 아 소리가 날 만큼 어려운 종목들이 네 개가 네 종목이나 있어. 그래서 연습을 엄청 시켜야 할 것 같은데 장소윤 선생님 어떻게 연습을 어떻게 하라고 안내를 하고 있는지.
진짜 연습만큼 잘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음.
저의 선생님들을 보시면 연습을 엄청 많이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진짜 제일 큰 파우더를 사가지고 걔를 몇 통을 뜨는 것만 연습을 할 정도로 어, 그 정도로 했다고 하는데 저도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 정도 연습을 하라고 하죠.
음. 음, 분유통만한 거 사서. 음. 음.
근데 이제 학생들은 맞춰져 있는 쉐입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다 맞춰서 수업을 하기 때문에 수업이 진행된 방법으로 계속 꾸준하게 연습을 해요.
어.
프렌치 같은 경우는 제일 어렵거든요.
아.
프렌치 sculpture는 국가 자격증을 공부하는 사람이라면 다 어려워하는 종목이에요.
음. 근데 이게 꿈의 종목이고 사실 네일 아티스트라면 극복하고 싶은 종목이잖아.
그렇죠. 제일 도전을 또 많이 하고 상처도 받고 다시 도전하고 <laughs> 이런 종목인데 자격증에 그게 들어가 있으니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렇지. 그렇지. 음.
어, 그래서 그거를 했을 때의 뿌듯함 있잖아요.
음.
만약에 시험을 떨어진 사람도 걔가 완성을 했을 때 뿌듯함을 잊지를 못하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파우더가 한 네 통에서 다섯 통 정도? 어, 그 정도까지 연습을 하고 시험을 보러 가는 것 같아요.
어.
음.
실크 익스텐션은 어때?
실크 익스텐션은 생각보다 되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 한 번 수업을 해주면 잘하는 사람은 되게 잘해요.
음. 음.
어, C커브를 만드는 것만 예쁘게 만들어 놔도 완성도는 좀 나오거든요.
어, 어. 어. 어.
그래도 실크 익스텐션보다는 프렌치 sculpture를 더 어려워하죠.
젤 원톤 sculpture하고 티비드 랩도 있잖아.
네네.
그 티비드 랩에서는 이거 핵심이야, 이거 조심해야 돼, 이런 건 뭐야? 중요한 포인트?
팁을 정확히 부착하는 거.
아.
팁이 삐뚤어지게 붙여지거나 이랬을 때는 복구가 힘들거든요.
어.
한 번 붙으면 다시 떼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되게 긴장을 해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서 팁을 정확히 중심을 맞춰서 딱 맞춰서 붙이는 거.
근데 이 모든 것들이 연습이네. 배점을 보니까 삼십 점이야.
네, 가장 높아요.
학원에서도 아니면 선생님들도 적극적으로 이거에 대해서 많이 가르칠 수밖에 없겠는걸?
그렇죠. 그래서 수업 시간도 얘에 대한 배분이 조금 더 많은 편이에요.
아.
육십 점 이상이 합격인데 삼십 점 배점이잖아요.
음. 어, 그러네.
반의 배점이니까. 네, 연습을 많이 해야지 되는 게 당연해요.
그러네. 자, 그런데 인조네일 제거가 마지막으로 남았단 말이야?
네.
그럼 이 인조네일 제거는 그 삼과제 인조네일을 제거하는 건가? 손가락 두 개인데 두 개를 다 제거하는 거야? 아니면 한 개를 제거하는 거야?
한 개예요. 네, 중지.
한 개. 음, 십오 분?
네, 십오 분 안에 중지 손가락 제거.
그럼 복구하는 거지? 완전히 내추럴 네일로.
그쵸. 시술하기 바로 전 단계로.
아, 그러면 그냥 매끈하게?
네, 원래 손으로 복원하는.
깨끗하게? 어.
처음부터 끝까지 이 미용사 네일을 다 배우고 나면 취업에는 문제가 없겠네. 왜냐하면 전반적으로 다 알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해? 취업이나 창업에 대해서만 한마디씩 좀 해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 과연 얼마나 더 트레이닝을 받고 창업을 해야 하는지, 아니면 취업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금 더 배워야 되는지, 그냥 취업을 하는지, 그냥 개인적인 의견을 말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선생님으로서, 경험자로서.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국가 자격증에 이 과제를 다 수행을 했을 때 취업을 하는 데는 무리가 없고요.
음, 음, 음,
취업을 해도 되고 전반적으로 기본적인 거는 배웠다고 보고 제 사 과제까지. 근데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살롱마다의 스타일과 살롱에서 배워야 되는 게 네일 아트가 더 많이 있기 때문에 자기의 기술을 좀 높게 어느 정도 숙련을 시킨 다음에 취업을 했을 경우에는 살롱에서 하는 것들이 훨씬 더 수월하고 전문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본인이 트레이닝을 받고 시간을 좀 갖고 숙련을 한 다음에 취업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주의입니다.
음, 음, 음.
네.
아, 그러니까 국가 자격을 따고 살롱 아트를 조금 더 배워서 샵에 취업했을 때 수행할 수 있는 직무 내용을 조금 더 풍부히 갖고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네.
네네네.
그런 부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소윤, 어,
자격증에서 훈련되는 부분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살롱에 취업을 했을 때 손님들이 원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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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자격증 공부한 걸 토대로 조금 더 플러스가 된다면 손님들의 니즈를 다 충족시켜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토대로, 어, 완벽하게 뭐 다 알 수는 없어도 어느 정도 그 샵에서 돌아가는 직무 내용은 알고 들어가면 더 좋겠다는, 그렇게 이해해도 될까?
그렇죠.
네.
네, 네, 네.
창업은 어떻게 생각해? 왜 나도 나이가 들어서 네일 아트를 시작했거든. 그래서 어디 취업하기 되게 어려웠어. 근데 분명히 지금 배우는 사람이나 이직을 원하는 사람들은 자기 나이가 좀 취업하기는 좀 뭐하고 금방 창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나는 어떡하지? 이럴 수 있는 사회 학생들도 많이 오시잖아.
그렇죠.
근데 그런 분들에게도 조언 한마디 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런 분들도 이제 막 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국가자격증 가장 기초적인 부분이라서 그 수업을 꼭 같이 들으셔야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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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막혀있는 나이 때문에 어, 그런 것 때문에 막혀 있다고 하면 창업반이 따로 있어요.
나이 때문에. 음.
네, 그래서 그 창업반에 수행할 수 있는 것들이 다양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어, 음,
뭐 살롱 아트, 트렌드 아트, 아크릴 물감으로 하는 거, 연장, 살롱에서 꼭 필요한 부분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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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창업을 해도 무리가 없을 정도가 되게끔 수행을 시키죠. 굉장히 긴 기간 동안 완벽하게 마스터할 수 있도록 도움을 이제 드리고 수업도 빠지지 않고 꼬박꼬박 열심히 연습하면서 들을 수 있게 창업반이 따로 저희는 되어 있긴 해요.
어, 그래. 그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기간은 좀 일 년은 잡아야지 총 기간이 될까? 취업, 창업할 때까지?
그렇죠. 솔직하게 그분한테 말할 때는 일 년 정도라고 얘기는 해줘요.
음, 음,
근데 이제 사람들은 지루해 하니까 그러면 이제 연습량을 더 많이 늘려서 단기간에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끌어내는 방법도 있죠.
음, 음. 어, 음. 아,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면서 연습량을 늘려서 연습, 연습으로 창업에 이르도록 그렇게 도와줘야 되겠네.
연습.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인희, 소윤이 오늘 너무 고맙고 우리 다음 편에서 실기로 만나 뵙기로 하고 그랜마 독자들 안녕!
네.
안녕! 신기해서 봐요.